안녕하세요 유튜브 여러분들, 테일입니다. 오늘 영상은 던전앤파이터 모바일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떻게 벌써 이렇게 빨리 리뷰를 해? 라고 하실 수 있는데, 던전앤파이터는 에, 피로도 개념이라서 플레이 시간이 짧아요. 그러니까 내가 계속 하려면은 캐릭터를 여러 개 만들어서 하는 거 아니면은 하루에 할 수 있는 양이 정해져 있는 게임입니다. 그렇다 보니까 이렇게 빠르게 리뷰를 만들었다는 거 참고해 주시고, 어, 피씨 던파 같은 경우에 제가 십이 년 넘게 했어요. 한 십삼 년, 십사 년 정도 한 것 같은데 되게 하드하게 썼는데, 일단은 기존에 던파를 어느 정도 재밌게 하셨다면은 게임이 잘 나왔다 라고 하실 것 같아요. 어, 기존의 던파 감성을 아주 잘 살렸습니다. 일단 당장 예, 노래 소리만 들어도 어, 피씨 던파와 동일한 노래 소리가 나오고 있어요. 던전앤파이터 게임은 살짝 우리 옛날 오락실 아케이드용이라고 해야 되나? 어, 우리 오락실 감성을 좀 많이 살렸어요. 그래서 옛날 오락실을 많이 다녔던 어른분들도 나름 재밌게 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다만 플레이 시간이 아까도 말했지만 짧다 보니까 어, 게임을 막 엄청 오래 하고 자동사냥 있어야 하고 이런 분들은 취향에 맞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아무래도 피씨로 이미 오래전에 나온 게임이다 보니까 제가 리뷰 자체를 피씨 던파랑 비교하는 식으로 영상을 제작을 했어요. 그 점을 참고해 주세요. 일단은 던파 모바일은요, 당연히 핸드폰 게임이고요. 피씨 클라이언트가 따로 존재합니다. 컴퓨터에서 앱 플레이어 지원하지 않아요. 공식 홈페이지에서 설치해서 플레이하시면 됩니다. 피씨 클라이언트는 어, 잘 나왔어요. 음, 잘 나왔고, 무엇보다 이제 오픈하고서 서버가 안 터진 모바일 게임이 정말 오랜만이에요. 네, 서버 안 터졌고 점검 없고 어, 지금까지 잘 열려 있습니다. 그리고 외형 같은 경우에도 피씨 던파에서 어느 정도 변화를 줬고요. 초창기 피씨 던파랑은 확실히 밸런스가 잘 갖춰져 있어요. 훨씬 게임이 쉽고 옛날 완전 초창기 학자의 토시 감성은 못 느껴요. 막 던전 한번 돌려면은 네 명이서 막 두드려 패는데 막 코인 쓰고 이럴 정도로 어렵지 않아요. 물론 초반이라서 그러겠지만 유니크 드랍률도 어, 굉장히 높습니다. 그리고 이제 피씨와 다르게 모바일에서는 이제 키가 굉장히 불편해요. 근데 이제 그 불편함을 해소하기 위해서 콤보 시스템이 들어있습니다. 여러분들 이 콤보 시스템을 이용을 하면은 어, 게임하기가 확실히 좀 많이 수월해질 거예요. 모바일을 위해서 이런 시스템을 같이 넣어놨다 라는 것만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모험단 시스템이 있는데, 이 모험단 시스템은 그 피씨 던파에 있는 걸 그대로 들고 왔어요. 이 모험단 레벨이 높으면은 캐릭터 능력치가 올라간다든가 뭐 경치를 더 준다든가 이런 혜택이 있어요. 그 혜택이 여기에도 적용이 돼 있는 것 같습니다. 아직 모험단 레벨을 확인하려면 이십 레벨이 돼서, 돼야 돼서 확인을 못했는데 아마 같은 시스템이 아닐까 싶어요. 근데 확실한 건 일단 무과금 유저분들은 무조건 세 개를 키우셔야 됩니다. 이 게임에서 테러라는 이 재화가 거래할 때 쓰는 재화예요.
캐시를 다이아로 바꿔서 거래하는 식이 있잖아요. 그런 식으로 이 테라를 사용을 하는데, 이 테라를 하루에 세 캐릭이 일 일 업적으로 받을 수 있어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세 캐릭은 키우시는 게 좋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게임 시간이 아무리 짧아도 세 캐릭 하게 되면은 생각보다 시간이 길어요. 본인 게임 시간에 맞춰서 캐릭을 늘리든가 아니면 뭐 하나만 키우든가 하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퍼뎀캐와 고뎀캐에 대해서 얘기를 해볼 건데요. 피씨 던파에는 고뎀캐랑 퍼뎀캐랑 나눠져 있어요. 이게 왜 나눠져 있냐면 고뎀캐는 무기 강화에 영향을 안 받습니다. 그래서 돈이 적게 들어요. 근데 퍼뎀캐는 무기 강화를 영향을 받는데, 이게 피씨 던파는 무기 강화가 터졌었어요. 근데 뭐 지금은 많이 바뀌어가지고 십이 강 이상부터 장비 보호권을 사용을 해서 파괴를 막을 수 있는데, 그게 아니더라도 강화비가 굉장히 많이 듭니다. 그래서 퍼뎀캐를 이제 좀 부유하신 분들이 많이 하고, 이제 고뎀캐를 이제 과금 많이 못하시는 분들이 많이 하는데, 이 고뎀 캐릭이 돈이 적게 들다 보니까 고뎀캐가 존재하냐 안 존재하냐를 많이 물어봐요. 없습니다. 모든 캐릭터가 고뎀과 퍼뎀이 합쳐져 있어요. 그러니까 퍼뎀이 삼백육십삼이면은 고뎀도 삼백육십삼이야. 어? 아주 미묘한 차이가 있어요. 일 차이. 이런 식으로 퍼고뎀으로 바뀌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퍼뎀과 고뎀이 동일한 수치로 나눠져 있다. 그렇다 보니까 어떤 직업을 해도 강화에 영향을 받는 게임이 됐고, 캐릭터는 그냥 하고 싶은 거 하시면 된다 라고 나눌 수 있을 것 같아요. 다음은 강화입니다. 좀 전에 고뎀 캐릭이 없어져서 강화에 영향을 받는다 했잖아요. 그래서 강화를 무조건 해야 하다 보니까 강화 시스템도 바뀌었습니다. 그 강화로 인한 실패로 무기가 터지거나 뭐 노강이 된다거나 그런 게 없어요. 강화 포인트를 통해서 확정 강화 시스템도 있고요. 여러분들 이 강화 실패를 했었을 때 강화 포인트가 적립이 되는데 최대가 되면은 백 퍼센트 성공하는 식으로. 그러니까 한마디로 여러분들이 키리랑 맨날 싸우다가 지잖아. 그러면 접어요. 이 키리가 강화해주는 엔피씨인데 이 친구랑 승부 보다가 노강 되거나 무기 없어져가지고 접는 유저들이 되게 많았거든요. 그거를 방지하기 위해서 아예 없애버린 것 같아요. 다음은 비엠입니다. 이 비즈니스 모델, 우리 많이들 궁금해하는 이 캐시 샵. 이 캐시 샵은 피씨 던파랑 아주 유사하게 가져간다고 했는데, 예, 그냥 똑같아요. 완전히 똑같게 가져갔습니다. 일단은 계약 시스템 있고요. 이 계약 시스템을 여러분들이 전부 적용을 하면은 클리어 시 그 보상 아이템 카드를 하나 더 받을 수 있어요. 그냥 취향에 맞게 구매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아바타 합성에 쓰는 bind cube도 동일하게 있어요. 그리고 던파는 패키지를 사면은 추가적으로 아이템을 주는 시스템이 있어요. 근데 이게 그대로 들어왔어요. 첫 번째 패키지 사면 이거 주고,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다섯 번째, 여섯 번째, 일곱 번째 이런 식으로 계속.
패키지를 사면은 아이템을 줍니다. 그리고 패키지 구성은 굉장히 혜자예요. 그냥 이거 하나 사면은 다 낀 거야 라고 할 정도로 혜자입니다. 그렇게 비싸다고 하지도 못할 것 같아요. 막 전설 뭐 영웅 캐릭터 뽑겠다고 막 몇십만 원, 몇백만 원, 천만 원 이렇게 쓰는 것보다 훨씬 혜자죠. 이 아바타를 좀 더 추가적으로 설명하도록 할게요. 아바타는요, 패키지 상태에서만 교환이 됩니다. 부캐릭으로 옮길 수 없어요. 그냥 한 번 끼면은 그냥 쭉 껴야 됩니다. 이게 피씨던파랑 엄청나게 큰 차이예요. 피씨던파에서는 한 캐릭으로 아바타를 계속 돌려 쓰거든요. 그리고 아바타에 엠블렘이 없어요. 엠블렘이 아이템에 들어갑니다. 아이템에 들어가고 아바타에는 들어가지 않는다 라는 차이점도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아바타가 거래도 안 돼. 부캐로 옮길 수도 없어. 근데 패키지는 여러 개를 사래. 이러다 보니까 이 패키지 채로 경매장에 싸게 올라옵니다. 이런 거를 언제 쓰냐면은 보통 여러분들이 삼만 구천팔백 원을 주고 이 테두리, 폰트, 테두리, 이게 뭐냐면요, 그냥 간지, 어, 채팅 칠 때 색깔이 바뀐다든가 이런 거예요. 이런 게 필요 없는 사람, 근데 그렇다고 이런 걸 여러 개 살 생각은 없는 사람, 그런 사람들이 이 테라를 충전해서 사는 게 한 팔천 원 정도 더 싸게 구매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패키지를 거래할 수 있다. 레어 아바타의 경우에도 어, 피씨에서는 원래 이게 이 차 아바타예요. 근데 여기서는 일 차로 나왔습니다. 여기서 일 차랑 이 차 아바타 이 개념은 그냥 분기를 나눠놨다고 보시면 돼요. 어, 피씨 같은 경우에는 일 년씩 분기를 나눴는데, 뭐 예를 들어서 일 년 동안 이 아바타가 나오고 그 이 년째 때는 이제 새로운 아바타들이 나오는 거예요. 왜냐면 계속 같은 아바타면 지겹잖아. 이런 식으로 일 차, 이 차로 어, 단계적으로 올라간다. 근데 이제 모바일 던파는 아마 이 분기가 더 짧을 것 같아요. 모바일 게임 수명도 짧고 여러분들한테 과금 유혹을 해야 되는데 거래가 안 되게끔 해놨기 때문에 아마 더 짧은 주기로 이 차, 삼 차, 사 차 이런 식으로 아, 레어 아바타 종류가 바뀌지 않을까 싶습니다. 옵션은 똑같아요. 그냥 외형만 다른 거다. 그리고 이렇게 아바타는 합성을 할 수가 있는데 어, 바인드 큐브 동일하게 합성한다 했잖아요. 상급 아바타 두 개를 해서 합성을 하면 됩니다. 근데 아바타를 만드는데 보통 드는 비용이 전부 다 해서 십에서 삼십 정도 든다고 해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무기 아바타가 있는데, 이게 피씨 던파는 무기 아바타에 막 특정 엄청난 옵션이 달려있거나 그러지 않아요. 엠블렘의 용도로 쓰지. 근데 여기에서의 무기 아바타는 옵션이 굉장히 사기입니다. 공격력을 오 퍼센트 올려줘요.
왜냐면은 이 무기 아바타가 봉인된 자물쇠 뽑기에서 얻을 수 있습니다. 예, 여기에서 봉인된 자물쇠는 구백 원짜리 뽑기 시스템이에요. 한 번 뽑는데 구백 원. 거기에서 낮은 확률로 얻을 수 있다. 다음은 경매장입니다. 이 경매장 시스템이, 어, 좀 그래요. 여러분들이 의견이 많이 갈릴 것 같아요. 왜냐면은 피씨 던파에는 거래가 있는데 이 게임에는 거래가 없고 다이아 개념이 있으니까. 다른 모바일 알피지랑 동일한 시스템이고 이거는 아마 수익 구조 때문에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 어, 얘네들한테 돈 벌지 마! 이럴 수도 없잖아. 어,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나온 것 같다. 다만 여기에서의 단점을 보자면 이제 골드를 쓸 데가 별로 없어요. 골드가 지금 강화 말고는 눈에 띄는 게 없거든요. 그래서 이 골드 사용처가 어떻게 되냐에 따라 다를 것 같은데, 이제 강화가 워낙 골드가 많이 드는 컨텐츠라서 후반 가면은 그거대로 쓰임새가 있을 것 같긴 한데, 아무래도 나중에 골드 사용 컨텐츠가 더 나올 것 같아요. 예, 그러지 않으면은 골드가 너무 많아. 어, 골드가 너무 쓸모 없을 것 같아서 분명히 생길 것 같다. 근데 거래가 없는데 굳이 모바일로 왜 해? 라고 하시는 분들한테 이제 또 추가적으로 이야기를 해보자면은, 기존 피씨 던파를 한 유저들은 이럴 거면 피씨 던파하지 뭐하러 모바일 하냐 이럴 텐데, 이게 모바일 던파를 하는 이유는 핸드폰으로 할 수 있는 것도 있는데 피씨 던파가 너무 고였어요. 너무 고였어. 너무 오래된 게임이다 보니까 너무 고였는데, 이게 피씨 던파를 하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보통 하면은 본캐를 레벨을 올리고 레이드를 쩔을 받고 부캐도 레, 레벨 올리고 쩔 받고 이렇게 식으로 템을 맞춰가지고 지옥 파티 돌아가지고 템 파밍을 하고 템을 어느 정도 맞추면 레이드를 쩔이 아니라 그냥 이제 깨는 식으로 가고, 또 다른 캐릭을 레이드를 보내기 위해서 또 다시 만렙을 찍고 쩔 받고 이런 식으로 계속 반복이 돼요. 이런 식으로 캐릭터를 늘리거든요. 근데 이게 뉴비한테 이럴 거면 게임을 왜 하지? 이런 생각이 듭니다. 왜냐면은 계속 쩔만 받고 있어. 계속 돈만 들어가는 거야. 정말 게임을 열정적으로 하는 분들은 그렇지 않은데 대부분 유저분들이 여기에서 현타 느껴가지고 많이 접습니다. 그런 분들을 생각을 하면은 모바일 던파가 굉장히 어, 접근성이 좋을 거예요. 왜냐면 이 게임 고인물이 지금 없잖아. 다음은 피로도 시스템입니다. 모바일 알피지 게임 유저분들은 이제 피로도 개념이 굉장히 낯설 건데 게임 제한이 있고 자동 사냥이 없습니다. 던파 플레이 시간 짧아요. 오늘도 한 캐릭당 한 시간 정도 걸렸는데 나중 가면 더 빨리 끝날 수도 있어요. 스펙에 따라 다르겠지만 더 빨리 끝날 수도 있습니다. 이제 피씨 던파 같은 경우에 이제 삼십 분도 안 걸려서 저는 끝났었거든요. 이제 모바일 던파도 그 정도 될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여러 캐릭을 게임을 하려면 강제적으로 키우게 돼요. 그러니까 내가 즐길 게 적다 보니까 여러 가지 키우게 된다. 그럼 아바타 여기저기 다 입혀주겠지? 그런 식으로 얘네가 수익을 내는 구조인 거예요. 근데 여러분들 욕심을 안 내면은 어, 과금이 하다하지는 않은 것 같아요. 그냥 아바타만 사주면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다음은 에픽 아이템입니다.
최고 등급이 이 게임에서는 에픽 아이템이에요. 이제 나중에 가면은 피씨 던파처럼 신화까지 나올 텐데 일단은 현재는 에픽이 최고입니다. 근데 이 에픽을 얻으려면은 지옥 파티라는 곳을 돌아야 돼요. 이 지옥 파티라는 곳을 돌으려면은 초대장이 필요합니다. 지옥 파티 초대장을 모아서 가야지 지옥 파티를 돌 수가 있어요. 근데 이 지옥 파티 초대장을 여러분들이 이렇게 판매를 하게 될 거예요. 왜냐면은 이게 있어야지 내가 아이템을 뭐 아바타를 막 모아서 사든가 할 텐데, 이 지옥 파티 초대장으로 확률로 에픽 도전하는 것보다 파는 게 이득이라고 생각이 들 거란 말이야. 그래서 이걸로 아마 여러분들이 쌀먹이 가능할 것 같고, 다행스럽게도 하루에 세 번 이 지옥 파티 개념을 돌 수 있게끔 만들어 놨어요. 그래서 하루에 세 번 돌면은 결과적으로 여러분도 나중에 최종 아이템을 먹을 수 있어서 그냥 여러 캐릭 키워가지고 이것만 돌고 끄는 사람도 분명히 나올 거예요. 그래서 어쨌든 간에 캐릭터를 많이 키워야 된다. 그냥 무조건 많이 키워야 돼. 이제 피씨 던파는 이거를 돌려면은 이제 주에 돌 수 있는 양이 굉장히 한정적인데, 어, 매일매일 이렇게 삼 회씩 어, 공짜로 돌 수 있게끔 해놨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좀 더 접근성이 가까워졌다. 어, 이 부분도 전 괜찮다고 생각해요. 드랍률도 높은 것 같아요. 적어도 일 단계는 드랍률이 높습니다. 얘네들은 어떨지 모르겠어요. 마지막으로 결투장입니다. 던파하면은 또 결투장이잖아요. 예, 결투장 또한 감성이 그대로인 것 같습니다. 재밌어요. 제가 레벨이 낮아서 결투장에서 쓸 수 있는 스킬이 몇 개 없는데도 재밌었어요. 어, 굉장히 시간도 빨리빨리 지나가고, 단점은 아직 무한 로딩이랑 핸드폰이랑 매칭됐을 때 렉이 좀 있어요. 어, 그거만 좀 바뀌면 좋을 것 같고, 아무래도 결투장도 뉴비가 많다 보니까 어, 또 원래 이게 초보 대전이 또 재밌잖아. 어, 그래서 또 좀 더 재밌는 게 있지 않나 싶습니다. 아바타가 없는데도 즐기고 있는 거 봐서는 여러분들도 충분히 즐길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결투장에 아주 좋은 점수를 주고 싶어요. 얘가 메인 컨텐츠인 것 같아 진짜. 최종적으로 정리를 하자면은 피씨 던파 감성 잘 가져왔고, 약간의 차이점을 두면서 새롭게 접하는 분들도 재밌게 할 수 있을 것 같다. 이제 피씨 던파가 오래된 게임이다 보니까 고인물과의 거리 때문에 하기 꺼려하는 분들도 쉽게 접할 것 같아요. 근데 이제 과금 자체에서는 아바타 거래를 싹 다 막아놨는데 이거를 물량을 어떻게 해소시킬지가 좀 의문입니다. 던파라는 게임 자체가 원래 아바타만 있어도 게임이 됐던 게임이라서 과금 부분도 소소한 것 같고, 음, 저는 던파를 했었던 유저 입장에서 보면은 어, 잘 만들었어요. 이 게임은 강화에 무기도 안 터지니까 어, 소소하게 어, 재밌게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할 거 없으신 분들 어, 당분간 즐길 게임 나왔다고 생각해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다음 영상 봐요. 안녕.